대상 후보가 이과 6등급에서 1등급, 이과 6등급에서 1등급, 문과 6등급에서 1등급 이렇게 3명이 6등급에서 1등급 이 3명이 이거야. 근데 얘도 있어. 9등급에서 2등급. 이러면 검증을 거쳐야 돼요. 이것도 수능 성적이고 이것도 수능 성적이면 검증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럴까 봐 그러는 거야. 재수생이 시험을 일부러 안 보는 거지. 9월달 신청을 해놓고. 그럼 성적표에 빵점으로 나올 거 아니야. 만점 받을 실력인데. 어? 왜? 요즘 같은 시대에 1,000만 원이 어디야? 어? 그럴 수 있잖아. 충분히. 그래서 9등급에서 만점 나왔다 이래버릴 수 있으니까. 그런데 1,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1년을 더 공부하진 않을 테니까. 그래서 이거 수능 점수, 수능 점수, 재수생 수능 점수 얘들만 해요. 아니면 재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9월 달에 5등급이었는데 1등, 이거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거든요. 지금까지도 많이 일어났고. 근데 걔네들은 검증을 어떻게 거치냐면 두 단계를 거쳐요. 아주 거기에 대해서 우리한테 답변을 안 주면 무조건 탈락입니다. 그 두 단계가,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9월 달 점수가 6등급인데 수능 때 1등급이 나왔잖아. 그러면 6월 점수도 주고 3월 점수도 받아야 돼. 이거 없으면 안 돼. 그래서 거기를 보니까 6월 달도 뭐 한 7등급, 3월 달도 뭐 5등급, 6등급 막 이랬어. 그러면 이게 이제 맞는 거잖아. 그런데 이럴 수 있지. 여기는 그 6등급인데 6월 달은 1등급이야. <laughs> 그럼 이것도 조작한 거잖아요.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그런 애를 다 탈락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담임 선생님의 확인서가 필요해요. 담임 선생님의 서명이 들어간 얘 병신이었는데 열심히 했습니다. 이게 있어야 돼. 아주 재학생들은 오히려 되게 진하게 됐어요. 진짜로 열심히 해서 성적을 올리는 거라는 걸 우리가 이제 검증을 다 해서 그런 것들을 다 제외했는데 그래도 그러고 났더니 가장 그 검증이 잘 되는 거는 수능 점수니까 재수생 중에서 6등급에서 1등급, 6등급에서 1등급, 6등급 얘들이 저거예요. 근데 내가 학생들에게 좀 물어봤더니 이번에 8등급에서 2등급의 애들, 그러니까 5등급에서 1등급은 되게 많아. 그러니까 걔네들은 무조건 다 탈락이고 얘네들이 있으니까 5등급에서 1등급, 4등급에서 1등급, 3등급에서 1등급은 명함도 못 내밀고 그 위너스 클럽에서 거의 식사는 하겠지. 같이 위너스 클럽이니까. 맨 뒤에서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밤 이래야 돼요. 막 3등급에서 1등급 막 이런 애들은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제 다 막 부모님도 간혹 부모님도 꼭 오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상 받는 애들은 부모님도 같이 와가지고 지방에 사는 애들은 혼자 보낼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오고 막 그러던데. 근데 이걸 어떡할까야 이게. 얘들이 꽤 있더라고요. 4명 정도가 있더라고. 8등급에서 2등급. 아니 생각을 해봤지. 6등급에서 1등급이 더 위대한가? 8등급에서 2등급이 위대한가?
이거는 공부를 너무 안 하다가 열심히 한 거고 이건 뇌가 없다가 생긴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가 더 기적인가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학생들에게 이렇게 딱 하려 그랬는데 그냥 일단 1등급이 우선이라는 그런 좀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. 5등급에서 1등급 된 애랑 8등급에서 2등급 된 애랑 우수상 투표를 하고 그 다음에 6등급에서 1등 애들 얘들끼리 그냥 대상 한 명을 뽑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이거 우리 연구실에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여러분들 제발, 그러니까 내가 지금 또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들은 설명 다 돼요. 내가 정말 내가 설명하라 그래요. 위너스 클럽에서 다 설명. 그러니까 내가 막 첫 마디만 돼도 아는구나라는 말을 알 수 있듯이. 그러니까 이런 기적이, 이건 기적이 아니야. 내가 맨날 기적이 아니라 그러잖아. 이건 기적이 아니라 너무 당연한 거라고. 여러분 문과인데 얘네들 지금 이과라니까요. 이과. 이과도 가능한데 문과가 왜 불가능하겠냐 이거야. 다 가능한데 내가 지금 1-r분의 a를 여러분이 지금 외우고 있을까 봐 또 예전처럼 그래서 답은 1-r분의 a라는 거야. 거기에 방점을 찍지 말고 어디에 방점을 찍으라고? 왜 공배절대값 1보다 작으면 1-r분의 a에 수렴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이 돼야 된다고. 그러면 그렇다고 만점 나온 거 아니야, 신발. 그걸 가지고 계속 뭐 해야 돼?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해야지. 다치고 막 힘들고 막 이렇게 찢어버리고 싶고 막 이런 막 문제집 집어 던지고 싶고 어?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되는 거예요, 이제. 읽다 보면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다 정리가 되고 그때서는 이제 여러분이 만들 수 있어. 뭐를? 수학책을 만들 수 있어요. 수능 전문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게 자기가 완성된 거예요. 남이 정리해 주는 걸 가지고 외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정리가 가능해진다고. 자기가 이제 책을 쓸 수 있게 된다. 그게 원래 이투스라는 게 원래 그 거기서 시작한 거예요. 누드 교과서. 그 서울대학교 1, 2학년 애들이 쓴 책이에요, 그게. 아니까 걔네들은. 만점 받아본 애들이니까 안다고. 사실 걔네들이 쓴 걸 가지고 이제 수학 선생님이 좀 부족한 점이 당연히 있을 테니까 수학 선생님들, 수학과 교수들이 살짝 이렇게 그 감수 받아가지고 만든 게 누드 교과서. 그게 2000년 초반에 나왔던 이투스의 전신이에요. 그걸 뭐 어떤 그룹에서 이렇게 했다가 청솔학원에서 가져가가지고 지금 청솔학원이 주인이고 뭐 이런 건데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지. 아무튼 그렇다 이런. 여러분도 수학책을 쓸 수 있을 만큼의 완벽한 이해가 필요해야지. 그런 게 바탕이 된 상태에서 연습을 해야지 되는데 대부분 아이들은 이게 안 되는 계속 연습한다고. 1-r분의 A만 가지고 막 그거 하나 가지고 저의 목숨과 같은 1-r분의 A만 이러면서 막 도형 문제 계속 연습하고 막 그런다고. 그럼 그건 한계가 있는 거예요. 한계가. 절대 이런 거 없어 수학에서는. 3등급 맞긴 내가 어떻게 한다. 너무 쉽다 그랬죠. 여러분의 목표가 3등급이었으면 난 처음부터 암기식으로 가르치면 돼요. 야, 이유가 무슨 필요해? 따라해봐. 1-r분의 A, 1-r분의 A, 1-r분의 B 아니야? 1-r분의 A. 이러면 돼요. 그럼 3등급 금방 나와요. 한 달 만에 제가 만들어드릴 수 있어요. 그런데 거기서 만점을 하려면 조금 더 노력하면 되는 줄 아니? 땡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
아예 모르니까. 공식밖에 모르니까. 4점짜리 문제를 기본적인 4점짜리 문제는 어느 정도 풀어가지고 몇 문제 맞춰가지고 3등급은 나왔지만 조금이라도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은 아예 손을 못 댄다니까. 손을 못 대요. 역함수, 합성함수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지 미분을 좀 건드려요. 작년에 합성함수 문제 나왔잖아요. 역함수 문제. 21번, 30번 항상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. 너 함수를 완벽하게 알아야 돼. 그래야지 너 이거 건드릴 수 있어. 이러면서 출제하는 거야. 어? 선생님들 정도의 개념 상태가 돼 있어야지 출제가. 근데 그거 단순하게 몇 개를 가지고 막 그 미분도 그냥 외우고 미분 가능성도 외우고 다 외운 다음에 접근하려고 하니까 그게 돼야 안 돼. 안 되는 거야. 생각을 못 하는 거지. 그러니까 거기서 응용력이 발생을 안 되는 거지. 어? 태어날 때 응용력이 안 들고 태어난 게 아니라 그냥 뭐 외워서 그런 거라고 그냥 단순하게. 그러니까 그걸 좀 벗어나서 여러분들도 좀 위너스클럽에서 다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. 여러분들 충분히 대상 후보 되잖아요. <laughs> 어? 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드립니다.